안녕하세요. 연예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DOYOURAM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에도 K-팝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몰랐을 수도 있는 십일월 둘째 주의 연예계 뉴스 탑 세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칠 위 호시 전화 스토킹 경고. 지난 구일 세븐틴의 호시는 팬들과 시간을 보내기 위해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요. 라이브 방송 도중 영상이 끊기는 일이 있었죠. 그 이유는 사생팬의 전화 때문이었습니다. 아이돌들이 휴대전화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을 때 전화가 오면 라이브 방송이 일시적으로 끊어지게 되는데요. 호시의 방송 중에도 사생팬이 전화를 하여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방해한 것이죠. 그러자 호시는 전화를 하는 사생팬들에게 따끔한 경고의 말을 했는데요. 전화하면 라이브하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발신자 번호 제한으로 전화해도 신고와 고소가 가능하다고 말해주었죠. 다만 그동안 세븐틴은 상대방이 어릴까봐 신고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앞으로는 라이브할 때 전화하면 그 번호를 공개하겠다고 경고하며 전화하지 말라고 사생팬들에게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세븐틴의 소속사는 지난해 십이월 사생팬들의 공식 스케줄이 아닌 사적 장소 무단 침입, 공항 보안구역 내 아티스트 사생활 침입 등 도 넘은 사생팬들의 사생활 침해 행위에 대해 증거 수집을 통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낸 적이 있는데요. 아이돌들이 멋진 무대와 팬들과의 시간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그들의 공간을 지켜주는 성숙한 팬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육 위 베이비몬스터 데뷔일 확정. 드디어 와이지의 신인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데뷔일이 확정되었습니다. 지난 십 일 와이지는 베이비몬스터의 데뷔 티저를 공개하였는데요. 베이비몬스터의 이름 아래 십일월 이십칠일이라는 날짜를 보여주었죠. 지난 구월 데뷔를 예정했던 베이비몬스터는 약 두 달이라는 시간을 지연한 끝에 드디어 데뷔하게 되었는데요. 와이지 측은 베이비몬스터의 데뷔 뮤직비디오도 무려 오 일간 촬영하였고 최상의 결과를 선보이기 위해 후반 작업을 하는 중이라고 하죠. 올해 초 와이지 자체 서바이벌 오디션을 통해 멤버를 확정지은 베이비몬스터는 블랙핑크의 후배 걸그룹으로 어떤 걸그룹이 등장할지 수많은 K-팝 팬들의 관심을 받아왔었는데요. 과연 어떤 노래와 무대로 K-팝 팬들을 놀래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오 위 피프티피프티 첫 정산금액은? 피프티피프티가 이달 첫 정산금을 받는다고 합니다. 가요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달 말 피프티피프티의 실적이 흑자로 전환되어 멤버들에 대한 첫 정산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전속계약 분쟁 도중 홀로 소속사로 복귀한 멤버 키나가 이번에 받게 될 정산금은 수천만 원 규모라고 하죠. 전속계약 분쟁으로 인해 광고나 무대 출연료 등의 활동 수익이 전무한 상황에서 이번 첫 정산금은 대부분 음원 수익에서 발생하였다는데요. 음원 수익만으로 데뷔 약 일 년 만에 흑자 전환되었다는 것이 굉장하죠. 다만 키나를 제외한 다른 삼 인의 전 멤버들은 정산금을 손에 넣을 수 있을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현재 세나, 시오, 아란 삼 인의 전 멤버들은 전속계약 해지 통보를 받은 데다가 여전히 소속사와 법적 다툼을 이어갈 의지를 비춰왔기 때문인데요. 첫 정산을 받게 된 키나는 홀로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참가하게 되며 키나를 중심으로 팀도 재편할 예정이라고 하죠. 큐피드라는 놀라운 노래를 선보였던 피프티피프티가 더 멋진 모습으로 변화하여 다시 좋은 노래들을 들려주었으면 좋겠네요. 사 위 아쉬운 MAMA 라인업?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일본 도쿄돔에서 열리는 MAMA, 동방신기, 싸이커스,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엔하이픈, 세븐틴, 에이티즈, 제로베이스원, 라이즈, 보이넥스트도어, 트레저, 저스트비, 제이오원, 아이엔아이, 앤팀, 케플러, 아이들, 르세라핌, 엘즈업, 니쥬, 다이나믹 듀오, 이영지, 요시키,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투 크루들, 모니카 등 놀라운 라인업이 소개되었는데요. 그러나 몇몇 케이팝 팬들은 여전히 라인업이 아쉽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죠. 놀라운 컴백과 성적을 보여주었던 아이브와 뉴진스, 스트레이키즈, 그리고 솔로로 데뷔하여 전세계에 놀라움을 준 방탄소년단 멤버들 등 올해 역대급 성적을 보여준 몇몇 아이돌들이 라인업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MAMA 측은 출연 관련 논의는 하고 있는 중이며 아직은 출연에 관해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본 꿈의 무대라는 도쿄돔에서 역대급 규모의 시상식을 하는 만큼 많은 아이돌들의 무대를 볼 수 있다면 더 멋질 것 같네요. 삼 위 뉴진스 빌보드 뮤직 어워드. 미국 삼 대 대중음악 시상식 중 하나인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뉴진스가 올해 시상식 공연자로 선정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뉴진스는 올해 빌보드 main song 차트인 빌보드 핫백에 진입한 Super Shy와 오엠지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까지 그래미 어워드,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와 함께 미국 대중음악 삼 대 시상식 중 하나로 꼽히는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무대를 선보인 케이팝 아이돌은 방탄소년단이 유일했죠. 따라서 뉴진스는 빌보드 뮤직 어워드 무대에서는 최초의 케이팝 걸그룹이 되었습니다. 뉴진스는 올해 빌보드 차트에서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지난 칠월 발매된 미니 이 집 Get Up으로 케이팝 그룹 중 데뷔 후 최단 기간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 일 위 기록을 썼을 뿐만 아니라 핫백 차트에 오엠지, Ditto, Super Shy, 이티에이, Cool With You 등 다섯 곡이나 진입시켰죠. 그래서인지 뉴진스는 이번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미국 제외 Top Billboard Global Artist, Top Global K-pop Artist, Top Global K-pop Song, Top K-pop Album 등 네 개 부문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이번 시상식에서 뉴진스가 어떤 영광을 누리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이 위 비투비 재계약 불발. 놀라운 멜로디를 들려주는 보이그룹 비투비가 소속사 큐브 엔터테인먼트와의 재계약이 불발되었습니다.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이 사실을 팬들에게 알렸는데요. 비투비의 두 번째 전속계약 만료를 앞두고 멤버들과 오랜 시간 신중하게 논의를 진행했고 그 결과 상호 간 합의하에 재재계약은 체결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죠. 또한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비투비 멤버들의 새로운 성장과 빛나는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하겠다는 글을 남겼는데요. 그러나 재계약 불발의 이유가 팬들에게 충격으로 다가왔죠. 지난주 재계약 위기설이 나왔을 때 언론에는 타 기획사에게 비투비가 단체 계약금 육십억 원을 제시했다는 설들이 나왔었지만 사실 재계약 불발의 진짜 이유는 상표권 때문이었습니다. 비투비 멤버 전원은 팀을 유지하기 위해 큐브 엔터테인먼트와 마지막까지 최종 계약금을 조율했지만 이 과정에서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비투비가 상표권을 사용하는 조건으로 팀 전체 매출의 일정 부분을 쉐어해달라고 요구하여 협상이 결렬되었다고 언론을 통해 전해졌는데요. 비투비가 기존 소속사를 떠나 다른 소속사에서 자리잡기 위해서는 결국 상표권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하죠. 현재 비투비의 상표권에 대해서는 아직 정해진 바가 없지만 소속사와 멤버들은 상표권과 관련해 긍정적으로 협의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과거 큐브는 비스트의 상표권을 넘겨주지 않아 소속사를 떠난 멤버들이 하이라이트란 새로운 이름으로 데뷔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상표권 협상 과정 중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소속사에 남아있던 멤버 장현승을 이용하여 비스트를 재결성하겠다는 만행을 저지르며 비스트의 이름을 넘겨주지 않았던 일이 있었죠. 이에 반해 최근 울림 엔터테인먼트는 인피니트에게 상표권을 무상으로 양도하는 멋진 일도 있었는데요. 과연 큐브 엔터테인먼트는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비투비 팬들이 걱정하며 지켜보는 중입니다. 일 위 정국 게릴라 콘서트? 솔로 앨범 골든으로 컴백한 방탄소년단 정국이 뉴욕 맨해튼의 심장부 타임스스퀘어에서 놀라운 게릴라 콘서트를 선보였습니다. 지난 칠월에 개설된 타임스스퀘어 야외 상설 공연장은 미국의 인기 래퍼인 포스트 말론이 개설 행사를 한 이후 정국이 두 번째 아티스트로 이 무대에 올랐다고 하는데요. 게릴라 콘서트임에도 불구하고 거리를 빽빽하게 채운 팬들을 보며 방탄소년단 정국의 엄청난 인기를 확인할 수 있었죠. 정국은 솔로 앨범 골든 발매 이후 지난 팔 일 미국 엔비씨 대표 모닝쇼 투데이쇼에 출연한 데 이어 이번 게릴라 공연까지 선보이며 활발한 미국 활동을 이어가는 중인데요. 이번 앨범 타이틀곡인 Standing Next to You는 세계 최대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인 스포티파이 Daily Top Song 글로벌 차트에서 십 일 기준 무려 사흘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중이죠. 놀라운 성적에 많은 팬들은 정국의 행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궁금해하는 중입니다. 십일월 둘째 주의 연예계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이 주의 연예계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